여러분들은 영탁의 팬콘서트 티켓팅에 성공하셨나요? 4월 10일 오후 8시 인터파크에서는 영탁의 첫 팬콘서트 영원파크 티켓팅이 진행되었습니다. 영탁의 팬클럽 영불스의 창단 1주년 기념과 데뷔 20주년을 기념하는 특별한 콘서트라 많은 팬분들이 티켓팅에 몰려들며 그야말로 티켓 전쟁이 되었습니다. 우선 4월 10일은 영불스 1기 멤버십 보유자만 선예매에 참여를 했습니다. 그런데도 영탁의 팬콘은 티켓이 금세 동이 나며 영탁의 인기를 실감하게 됩니다. 오늘은 인터파크에서 실시간 1위를 달리며 영원파크 티켓 전쟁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외에도 영탁의 여러 소식들이 기다리고 있으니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도 신나게 시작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흥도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무대 푹 쉬면 다행이야 예고 영상입니다. 흥도에서는 영탁의 한량가가 울려 퍼지며 다가오는 월요일이 기다려집니다. 흥도를 찾은 딸내미도 아빠 컬러링이라며 자랑스럽게 이야기합니다.
아빠 컬러링인데?
MBC에서는 4월 10일 푹 쉬면 다행이야 선공개 영상을 공개하며 흥도에서만 볼 수 있는 영탁의 한량가를 대공개하며 흥부자 영탁의 위상을 드높였습니다. 영탁의 위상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같은 날 4월 10일 오후 8시 인터파크에서는 영탁의 팬콘서트 영원파크 티켓팅이 진행되었습니다. 영탁의 티켓팅은 피 터지는 피켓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인터파크 티켓에서는 영탁이 실시간 검색어 1위에 등극하며 영원파크에 대한 팬들의 기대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티켓팅에 성공하셨나요? 성공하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아직 표를 못 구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영탁 팬콘은 한때 실시간 랭킹 1위에 등극하기도 했습니다. 예매자 통계를 살펴보면 여자가 94.7%, 50대에서 35.2%가 티켓팅에 성공하며 50대 이상 여성분들에게 압도적인 인기몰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10대도 0.5%, 20대도 4.2%, 30대는 11.7%, 40대에서도 17.6%가 티켓팅에 참여하며 남녀노소 영탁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런 인기 때문에 그야말로 티켓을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였습니다. 티켓 오픈 시간인 8시에 접속을 해도 대기 인원이 3,000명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SNS에서는 티켓팅에 성공 못한 분들의 글들이 가득합니다. 팬콘 티켓 구합니다. 팬클럽 인증 첫날 해놨는데 예매하려니 자꾸 인증하라고 떠서 티켓팅에 실패했어요. 너무 속상해서 울었어요. 남는 표 있음 제발 저에게 양도해주세요. 영탁 팬콘 양일 양도 구합니다. 입장권만 있으면 돼요. 휴가도 냈는데 못 가게 생겼어요. 영탁 팬콘서트 일요일 거 양도 구해요 등등.
영원파크를 향한 영불스들의 아쉬운 글들이 마구 올라옵니다. 더군다나 선예매인데도 이런데 본예매에서는 얼마나 치열할지 벌써부터 예상됩니다. 심지어 어느 사이트에서는 영탁의 팬콘서트 티켓을 100만원에 파는 파렴치한 인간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저런 놈들 때문에 진작 가고 싶은 사람들이 못 가는 것입니다. 이렇듯 영탁의 영원파크 티켓팅이 순식간에 올매진을 해버렸습니다. 아직 기회는 있습니다. 4월 11일 오후 8시 일반 예매에서는 꼭 성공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영탁의 피 터지는 피켓팅 전쟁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즐거운 소식 많이 가져오겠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케이! 오케이!